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11월 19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5장입니다. 오늘의 찬양 285장. 찬송가 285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1절, 2절 부르고 간주하고 또 3절 부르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쁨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깊은 날 깊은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깊은 날 깊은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깊은 날 깊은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깊은 날 깊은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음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음 날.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시편 69편입니다. 시편 69편. 하나님 말씀 시편 69편 30절 31절. 시편 69편 30절 그리고 31절. 우리 믿음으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게 함이 될 것이라. 아멘. 여러 가지 상황과 현실 앞에서 결국 우리가 해야 될 고백이 뭐냐? 아, 우리 하나님 위대하시다. 진짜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모든 것 다 할 수 있는 진짜 살아계신 우리 주님이시다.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진짜 너무 진짜 중요한 고백이죠. 오늘 시편 기자가 너무나 진짜 진짜 중요한 부분을 이제 고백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진짜 우리 하나님을, 아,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너무 위대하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오늘 여러분이 실천해야 될 내용입니다. 와, 그래, 하나님은 진짜 위대하시다. 우리 하나님 모든 것 다 할 수 있다. 우리 하나님 행하셨다라고 여러분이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날, 여러분 그런 날 되시길 바랍니다. 그 시간 오늘도 우리는 구원의 길을 또 선포하기 원합니다. 말씀드렸죠. 구원의 길은 우리 교회에서 지금 하고 있는 이 구원의 길을 우리 교회에서 만들어낸 우리 교회가 원조라는 부분들을 여러분 아시고요. 자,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불행하게 살아가다가 죽어서는 지옥에 갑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참 행복을 얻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이 시간 저를 따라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따라하시면 됩니다. 예수님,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옵소서. 이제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이 복음이 여러분 것 돼야 됩니다. 그렇죠? 날마다 우리는 누구를 만나도 어느 순간에도 이 복음을 전할 정도로 여러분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자, 그렇다면 우리 첫 번째 1번 주일 강단이죠. 이미 우리는 주일 강단을 통해서 진짜 중요한 하나님 말씀을 이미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될 한 주간의 진짜 중요한 미션이죠. 화평하게, 화평하게 하는 자. 우리가 중간에서 중간 역할을 좀 해야 되겠죠. 마태복음 5장 9절입니다. 여러분 정말 특별히 이번 주간에는 내가 누구에게 실천할 것인가?
오늘 내가 누구에게 실천할 것인가? 그래서 오늘입니다. 오늘. 그리고 이번 주간에 내가 누구에게 그걸 실천할 것인가? 화평하게 만들어야 하잖아요. 그렇죠? 내가 그걸 누구에게 실천할 것인가? 화평하게 하는 자는 뭐냐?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복. 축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축복이 뭡니까? 마태복음 5장 9절에 어떤 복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을 받는데요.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넌 하나님의 아들이야. 넌 하나님의 딸이야. 이거 인정을 받는데요. 화평하게 하는 자, 와, 진짜로 역시 다르구나. 하나님의 자녀는 다르구나. 인정을 받는데요. 역시 중간에서 이렇게 화평하게 하는 그 일. 그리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시편 37편 37절. 화평하게 하는 자는 결국에는 그 안에 평안이 있어요. 즐거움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평생에 여러분들이 평안하고 즐겁도록 만드시겠죠. 하지만 여러분, 야고보서 3장 14절에서 16절, 마귀라는 존재는 다르죠. 마귀는 어떻게 합니까? 시기하게 만들죠. 미워하게 만들죠. 다투도록 만들죠. 그걸 통해서 악한 일들을 자꾸 만들어내죠. 여러분 정말 이 모든 것, 시기하고 미워하고 다투는 것은 귀신의 것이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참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은 화평케 하는 자, 피스메이커로서 중간 역할을 해주세요. 내가 오늘 누구에게 정말 실천할 것인가? 이번 주간에 내가 누구에게 실천할 것인가? 여러분 딱 보세요. 당장 우리 교회 안에도 있다니까요. 여러분 목장 모임 안에서 빠지는 사람들 보세요. 여러분 신경 써주세요. 여러분 주일학 교사들 여러분 신경 많이 써주세요. 자, 그렇다면 오늘입니다. 자, 오늘은 시편 69편을 통해서 우리가 성도로 산다는 것, 우리가 성도로 산다는 것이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 알아야 되겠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요. 우리가 성도로 산다는 것, 항상 뭐 좋은 일만 생기고 아무런 문제가 안 생기고 뭐 만사형통이 되어지고 그렇지 않습니다. 성도가 되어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돼도 문제는 문제예요. 성경 66권을 보세요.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이 더 핍박을 받았고 더 어려움을 받았어요. 하지만 우리 그게 전부 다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우리 인생의 결말을 알고 있잖아요. 때로는 가까이 있는 우리 가족이, 어느 때는 내 형제가, 그렇죠. 어느 때는 불신자, 불신자에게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합니까? 때로는 비방하는 소리를 듣죠. 비방. 비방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시편 69편 9절에 보니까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다. 그렇죠. 막 비방을 한대요. 그 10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다. 막 욕을 하고요. 11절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다. 말거리가 됐대요. 나를 가지고 막 씹어. 막, 네가 뭐 교회를 가서 뭐 되는 게 뭐가 있느냐. 네 꼬라지는 봐라 하면서 막 얘기를 하겠죠. 여러분 사람들이 특히 불신자, 믿었던 우리 가족들, 형제들조차도 우리를 비방한다니까요. 어떻게 하나님 믿는 사람이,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아프냐는 거죠. 왜 하나님이 치료를 안 해주냐는 거죠. 왜 너는 예수 믿으면 돈도 없고, 좋은 대학도 못 가고, 자식들은 잘 되는 것도 없고, 여러분이 착각하면 안 됩니다. 시편 69편 9절부터 오늘 12절 내용이란 말이에요. 사람들이 막 말거리, 다 말을 해요. 네가 뭐 교회 가서 뭐 되는 게 뭐가 있냐면서. 여러분 문제가 있어도 문제가 없어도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여러분 혹시나 착각하지 마세요. 예수 그리스도는 내 소원 성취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소원을 성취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이게 우리 어떤 소원 성취, 우리 소원 성취를 이루시는 하나님, 소원 성취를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 아니란 말이에요. 오히려 너무 진짜 중요한 가깝게 있는 가족과 형제와 불신자들이 때로는 내가 교회 다니는 걸 알고 있으니까, 내가 신앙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성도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이게 막 어느 때만 비방을 하고 손가락질하고 막 말을 막 돌린단 말이에요. 막 이런 말하고 저런 말하고 뭐 막 비방을 하고 막 욕을 하고 한단 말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이것만이 아니잖아요. 성도의 결말입니다. 여러분, 성도의 결말. 여러분들은 이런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오늘 제목 그대로 우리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성도의 결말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이렇게 될 겁니다. 오늘 시편 69편 30절에서 31절. 와, 역시 사람들이 나를 비방하고 나를 욕하고 말거리를 삼고 막 나를 이 말하고 저 말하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우리의 이 결말은 뭡니까? 와, 진짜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시구나. 이거 우리 하나님 하셨구나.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구나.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의 역사심이 너무 크구나. 우리 하나님은 정말 위대하시다. 너무 위대하신 분이시다. 이게 우리 성도 여러분 결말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성도로 산다는 것 때로는 핍박이 올 수 있어요. 내가 성도로 산다는 것 때로는 욕도 당할 수 있습니다. 내가 성도로 산다는 것 그래서 불신자들이 나를 가지고 막 놀리고, 그렇죠. 막 말거리를 삼고 말을 한다니까요. 하지만 보세요. 우리의 결과는 이겁니다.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할 것이다. 여러분 입에서 이게 나올 겁니다. 혹시 여러분 지금 문제 있습니까? 어려운 거 있습니까? 여러분 이 고백할 것입니다. 와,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진짜 하나님 위대하시다. 와, 하나님이 하셨구나. 와, 난 그 당시에 너무 힘들었는데, 당신 그게 너무 힘들었는데, 와, 이것도 지나가고 지나가서 내가 진짜 이 축복과 응답 속에 있구나. 여러분 성도의 결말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최후의 승리는 여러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 아니잖아요. 응? Sad ending이 아니잖아요. 이거 아니잖아요. 우리는 해피엔딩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결말은 해피엔딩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고비를 잘 넘기세요. 지금 힘든 거 잘, 역경을 잘 넘기세요. 여러분 존 번연이 얘기했잖아요. 천로 역정. 우리는 저 천국을 향하여 가는데요. 막 이런 일 저런 일 다 겪을 수 있습니다. 유혹도 올 수 있습니다. 비방도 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결과는 이거잖아요. 와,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 하고 계신다. 여러분 최후의 승리는 여러분 겁니다. 오늘 힘 빠지지 마시고 여러분 힘을 얻으시고 여러분 미리 고백하세요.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언약 잡고 기도하며 응답을 누릴 우리 모든 성도들과 또 개인과 가정과 사업장과 영업장과 또 학교와 모든 현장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우리 믿음으로 우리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귀하고 소중한 귀한 날을 또 우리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의 이름을 찾으며 또 귀한 하루를 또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소중한 시간을 또 하나님께 드림으로 또 단을 쌓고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응답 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우리가 매일마다 단을 쌓고 예배하는 이 순간을 축복해 주시사 아브라함이 가는 곳마다 먼저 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으로 창대케 했던 것처럼 정말 아브라함의 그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받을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너로 말미암아 창세기 12장 3절 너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모든 족속이 복을 받는다라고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우리 기도하는 예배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가정 가문이 복을 받고 모든 현장과 모든 만남 속에 있는 사람들이 다 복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날 우리의 호흡을 주셨기에 우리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찬양하며 또 귀한 시간 기도함으로 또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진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시마다 분마다 초마다 진짜 우리는 단 한순간도 진짜 하나님을 떠나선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드시고 의로운 오른손으로 하나님을 붙드시고 우리를 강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담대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굳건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역사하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번 주 우리 귀한 주일 강단 말씀 마태복음 5장 9절 화평하게 하는 자. 하나님, 이번 주간 내가 해야 될 미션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이것을 정말 말씀 받고 우리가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실제 내가 누구에게 이것을 실천할 것인가, 정말 내가 오늘 실천하고 이번 주간에 내가 실천해야 될 실제 정말 그 대상자를 찾기 원합니다. 정말 화평하게 하는 자, 신자나 불신자나 정말 따지지 아니하고 또 내 가족, 내 형제, 교회 성도들, 또 결석자들 정말 우리가 찾아내서 이걸 실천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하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5장 9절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우리가 인정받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요. 정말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축복받은 자녀임을 우리가 정말 인정받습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아버지 하나님 화평케 하는 자는 그 속에 참 평안이 있습니다. 그 안에 정말 즐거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야고보 3장 14절 16절에 마귀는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마귀는 시기하게 만들고 미워하게 만들고 다투도록 만듭니다. 이건 귀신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결국에는 악한 것들을 자꾸 만들어냅니다. 하나님, 진짜 우리가 여기에 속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화평하게 하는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피스메이커로서 우리가 정말 심부름할 수 있도록 중간 역할을 할 수 있는 하나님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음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정말 아버지 하나님 시편 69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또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도로 산다는 것, 때로는 여러 가지 일, 상황, 핍박과 어려움도 올 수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예상하기 원합니다. 정말 성도로 산다는 것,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우리가 때로는 가까이에 있는 가족들에게, 형제들에게, 불신자들에게 비방을 당하고 욕을 얻어먹으며 그들의 말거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육신적인 걸 가지고, 세상적인 걸 가지고, 정말 그들의 잘못된 잣대를 가지고 우리를 평가하고 함부로 얘기하고 아버지 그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어도 문제가 없어도 우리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요, 문제가 있든 없든 상관없이 정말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걸 진짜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하나님 허락해 주옵시고, 많은 사람 우리를 비방합니다. 정말 교회를 다니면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정말 잘 되는 게 뭐가 있냐라고 때로는 정말 우리 육신적인 것들을 가지고 아버지 눈에 보이는 걸 가지고 우리를 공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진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여기에 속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정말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시편 69편을 통해서 위로를 받고 힘을 얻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붙들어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런 성도로 산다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게 해 주시옵시고, 결국에는 성도의 그 결말은 우리 알고 있습니다. 정말 이 성도의 결말은 아버지 하나님 오직 정말 우리는 정말 아버지 하나님 어떠한 순간에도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나님을 위대하시다라고 우리는 고백하기 원합니다. 우리 정말 인생의 결말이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결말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하나님 그렇습니다. 진짜 아버지 하나님, 결국에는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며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고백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성도의 결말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정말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통해 오늘도 하나님이 위대하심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정말 성도로 산다는 것 여러 가지 많은 역경들이 있습니다. 천로 역정처럼 우리가 정말 아버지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굳건한 믿음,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지고 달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정말 우리 성도들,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날은 새 힘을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그 입술을 통해서 진짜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시다라고 고백하기 원합니다. 모든 순간순간마다 진짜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나는 약하지만, 나는 연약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시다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정말 새 힘을 얻고 우리는 달려갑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악한 마귀로 정말 틈타지 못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시고 주 성령께 능한 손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 성령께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주여 붙드시고 역사 정말 책임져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인도해 주시옵소서.